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차트에 나오는 가격표에 적힌 숫자에 현혹되어 일희일비할 때가 아닙니다. 역사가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순간, 아니 어쩌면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거대하고 무서운 파도가 지금 막 둑을 터뜨리고 들어왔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심장부에서 XRP를 향한 자금의 댐이 무너졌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호재가 아닙니다. 이것은 전 세계 금융지도가 리플을 중심으로 어떻게 재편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에서 다시는 오지 않을 부의 변곡점인지에 대한 명백한 증거입니다. XRP의 역사가 새로 쓰였습니다. 아니, 금융의 역사가 다시 쓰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혹시 카나리 캐피털의 스티븐 맥클러그 CEO가 한 말 들으셨습니까? 그냥 흘려듣지 마십시오. 카나리 캐피털이 출시한 XRP 상품이 첫날 기록한 거래량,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십니까? 미국 시장에 올해 출시된 모든 ETF와 ETP를 통틀어 압도적인 1위를 기록했습니다. 무려 900개가 넘는 경쟁 상품들을 제치고 비트코인도 아니고 이더리움도 아닌 바로 XRP가 왕좌를 차지한 겁니다. 첫날 거래량만 우리 돈으로 약 800억이 넘게 터졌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시장이, 기관이, 그리고 거대 자본이 XRP를 미치도록 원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수요가 있는데 상품이 없어서 못 샀던 그 갈증이 뚜껑이 열리자마자 폭발한 겁니다. 비트와이즈 역시 뉴욕증권거래소에서 XRP ETF 거래를 시작하며 13년을 기다려온 XRP 아미들의 피, 땀, 눈물이 드디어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더 깊은 곳을 봐야 합니다. 차트상 가격이 왜 아직 2달러, 3달러 근처에서 머물고 있는지 의아하시죠? 그렇게 호재가 터졌는데 왜 폭등하지 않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은 아직 월가의 스마트 머니가 노는 방식을 모르시는 겁니다. 지금 기관들은 거래소에서 시장가로 긁지 않습니다. 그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은 다크풀과 장외 거래 데스크를 통해 은밀하게 그리고 아주 조용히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가격을 올리지 않으면서 유통 물량을 말려버리는 것, 이게 그들의 진짜 전략입니다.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이 장외 물량이 마르는 순간 기관들은 어쩔 수 없이 코인베이스나 업비트 같은 일반 거래소로 넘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공급은 씨가 말랐는데 수요가 폭발하는 상황. 우리가 경제학 교과서에서만 봤던 그 수직 상승의 그래프가 여러분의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리플사는 지금 운전석에 앉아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물량을 쥔 채 너희가 원하면 더 비싼 값을 불러 라고 외치는 슈퍼갑의 위치에 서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드릴 진짜 핵폭탄급 정보는 바로 지트레저리 인수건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피부로 느끼셔야 합니다. 지트레저리는 전 세계 100개 이상의 금융기관, 70개국 5,000개의 지급 파트너를 거느린 거대 기업입니다. 리플이 이들을 집어삼켰다는 건 단순히 덩치를 키운 게 아닙니다. 무려 120조 달러, 경 단위가 넘어가는 전 세계 기업 재무시장의 심장부에 XRP라는 혈관을 꽂아버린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포춘 500대 기업들이 자금을 이체하고 결제하는데 며칠씩 걸리던 것을 이제 XRP와 RLUSD를 통해 단 몇 초 만에 끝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경쟁사들이 XRP를 도입해서 비용을 줄이고 속도를 높이는데 도입하지 않은 기업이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생존을 위해서라도 그들은 XRP를 써야만 하는 구조적 필연성에 갇히게 된 겁니다. 지트레저리와의 결합은 3배가 아니라 30배, 300배의 폭발력을 가져올 기폭제입니다. 게다가 기술적인 호재들도 줄을 서 있습니다. XRP 레저에 smart contract가 도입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이제 XRP도 이더리움처럼 DeFi가 되고 staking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staking은 시장에 팔지 않고 묶어두는 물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는 뜻이죠. 또한 미국 SEC가 뉴욕증권거래소에 비트와이즈 crypto index ETF 상장을 승인했습니다. 이것은 비트코인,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XRP, 솔라나 같은 우량 자산들을 하나의 바구니에 담아 파는 상품입니다. 개별 종목을 고르기 어려워하는 연기금, 펀드 매니저들이 가장 선호하는 방식이죠. 기관들이 ETF로 매일 수억 달러씩 사들이고 개인들은 staking으로 물량을 잠궈버린다면 총발행량은 정해져 있는데 유통 물량이 급속도로 사라지는 공급 쇼크. 이것은 수학적으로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완벽한 시나리오입니다. 비트와이즈와 카나리 캐피털의 ETF로 유입되는 자금 흐름을 보십시오. 지금의 추세라면 연말까지 수십억 달러의 순유입이 예상됩니다. 여러분, 월가의 거인들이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백년 기업의 고객들이 움직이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직 출발도 안 했습니다. 지금 가격이 비싸 보이십니까? 2달러, 3달러가 고점 같으십니까? 나중에 XRP가 전 세계 금융망의 표준으로 자리 잡고 ETF를 통해 천문학적인 자금이 안착했을 때 지금의 가격은 차트에서 보이지도 않을 지하 1층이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항상 말합니다. 아, 그때 살걸. 기관들이 매집할 때 같이 들어갈걸. 역사는 반복되지만 기회를 잡는 건 언제나 깨어있는 소수의 몫이었습니다. 지금 시장이 주는 이 묘한 긴장감, 폭풍전야의 고요함을 즐기십시오. 리플은 이제 단순한 전송 수단이 아닙니다. 120조 달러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인프라이자 월가가 선택한 차세대 금융의 심장입니다.
버스는 시동을 걸었고 문은 서서히 닫히고 있습니다. 운명의 그날, 시장이 요동칠 때 혼자서 우왕좌왕하지 마십시오. 앞으로 전개될 일본의 추가 금리 인상 시그널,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의 그 은밀하고도 치밀한 움직임들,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포착해서 여러분이 거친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명확한 기준과 대응 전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가오는 이 거대한 부의 기회, 저와 함께 놓치지 말고 꽉 잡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미친 소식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